보세요. 이 가발에서 자, 단발머리 자르는 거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Two section 자르는 거.
안 되는데?
Two section 너무 쉽죠?
네. 제가 집에서 가게에서 꼬리빗을 이렇게 꽂았어요. <laughs> 있어 보이게.
수림한테? 아이, 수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짱짱하더라고요, 확실히. 핀셋 안 해도.
핀셋을 꽂는 거보다는요, 얘가 훨씬 더 짱짱해요.
짱짱해요. 안 빠지고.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안 빠지고 딱 좋아요.
그렇지, 있어.
그리고 고객님들도 신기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퍼포먼스로도 괜찮아요. 이 작업은.
가위 못 돌리니까
되게 잘해 보여. 머리 잘해 보여.
그러면 되게 짱짱하더라고요.
이렇게 해놓고 그냥 돌려서 그냥 딱 해놓으면, 딱 해놓으면요, 고객이 딱 봤을 때, 뭐 애들은 너무 귀엽다라는 말도 하고요.
있어 보여. 좀 이긴 해. 이긴 해.
뭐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 들어하실 분한테도 좀 어필이 좀 되고요.
벤치만
빛이 꽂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나가면 꼭 저기 상투 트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단발머리 이제 하죠. 길이 선정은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는 이제 제가 얘기했죠? 각도, 길이 저는 다 없습니다. 아니 뭐 똑같이 해놔도 뭐 다 다르게 자를 건데 뭘 다 보죠. 아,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 대신에 원칙은 뭐예요?
작지.
제발 좀 빗질과 포지션 나하고 똑같이 따라해라. 저는 각도 얘기 절대 안 하고 길이 얘기 안 합니다. 하지만 뭐예요? 빗질과 포지션은 저하고 똑같이 따라해라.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저번 주 진짜 짧은
자, 길이 선정.
짧아지니까
내 머리는 마지막 남은 이렇게 긴데 왜 다들 짧아? 이런 긴 머리가 하나 있을 텐데.
나 이거는
너무 층이 많이 져서
제가 제일 긴 가발 하나 갖고 오라겠는데. 똑같이 수평으로 잘라요. 살롱에서는 여러분들도 의자에 놓고 앉아서 잘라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앉아서 자르면 훨씬 더 커트선도 정확해요. 서서 어정쩡하게 해서 자르는 것보다도요, 앉아서 자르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옆에 자를 거 없는데 막 억지로 막 찾아와갖고 좀 자르지 마세요. 아셨죠? 자, 이렇게 자르고 1차 가이드라인 잡고 2차 가이드라인도 똑같이 선정해서 잘라요. 자, 2차 가이드라인은 어우 높아라.
너무
똑같이 2차 가이드라인 내려서 커트를 하는데 자를 게 없네? 이건 층 되게 많이 낸 건가?
처음 레이어.
응? 그러네. 층 되게 많이 낸 거네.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좀 자르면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을 다 잘랐어요. 아, 이걸로 쓰면 안 되는데. 이렇게 층만 있는 걸로? 몰랐네. 이렇게 층만 있는. 머리가 길어서 그냥 갖고 와서 했더니 표현이 잘 안 될 거 아니야. 바꿀까?
네.
어?
바꿔야죠.
다시 찍을까요?
너무 많아.
층이 너무 많아.
다시 찍을까요, 원장님?
네.
우리 했던 게
정중선 맞춰서, 제가 이제 정중선은 뭐라고요? On base. On base로 커트를 진행할 거고요. 기준선 내가 어떻게 잡을지 내가 선정을 미리 하시면 돼요. 그래서 on base 빗질, on base 빗질, on base 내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길이 선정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On base는 그냥 항상 vertical on base는 내가 parting이 여기 있죠? Parting이 여기 있으면 빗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똑같이 버티컬 타셔야 돼요. 이렇게 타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따 보겠어요. 또 거의 한 절반 이상은 다 이렇게 타요. 분명히 이렇게 탈 거예요. 버티컬은 다 항상 빗에 뭐예요? 똑같은 포지션에서 빗 등으로 빗질하는 게 아니고요. 빗 살로 고대 빼시는 거예요. 빗 등으로 빼면 안정감이 있지만 사이드 베이스예요. 얘는. On base 아니에요. 빗살로, 빗살 저번에 엄청 혼났죠? 그쵸? 빗살로 잡아서 concave 내가 길이 임의적으로 선정을 하세요. 이렇게 임의적으로 선정을 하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뭐예요? 다시 각도 살짝 내려서 undercut로 해서 elevation에서 요거 몇 번 한다고? 몇 번 할 거야?
네,
24번 하라 했잖아. 안 할 거야?
갑자기 계속 늘어나네.
어? 자, 몇 번이요? 자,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네.
그 대신에 많이 할수록 뭐예요?
네.
많이 할수록 라운드의 커트선이 예쁘게 나온다. 자, 이렇게 자르면 이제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는 이렇게 커트선 딱 나왔어요. 이렇게. 그쵸? 항상 배불뚝이 라운드를 자르면 안으로 쏙 들어간다는 얘기 있죠. 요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어려워.
예, 한 6개월은 트레이닝이 돼야지 요거 가능해요. 더더군다나 on base 제대로 안 됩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트레이닝 되는데 1년 정도 걸려요. 요 작업. 요 작업을 하는데 1년 정도 해야지만 요 작업이 나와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작업이에요.
자, 정중선을 이렇게 해서 나눠놔요. 이렇게 이제. 그래서 나눠놔서요. 사이드 베이스 자른 만큼, 이제 사이드 베이스 이제 잘하면 되죠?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사이드 베이스 자른다겠어. 그러면 나 뭘로 하면 돼요? 이제 빗등으로 빗질 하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들 잘하시는 거. <laughs> 여기서 잘하고 싶, 사이드 베이스, 여기 사이드 베이스는 뭐예요? 빗등으로 하시면 돼요, 그냥. 자, 빗살이 아닌? 빗등으로 드라이 하세요. 빗질 하세요. 이렇게 빗등으로. 그럼 사이드 베이스 딱 나와요. 보시고, 기준선 찾아요. 여기 찾았네. 여기 찾았네. 사이드 베이스. 했죠? 그쵸? 이 상태에서 여기서 또 사이드 베이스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르니까 사이드 베이스가 어떻게 돼요?
완만해지고.
완만한, 아니, 얇은 concave가 생겨요. 그러면 내가 조금 많이 잡으면 어떡할까요?
완만한 깊이.
완만한 concave나 깊은 concave가 생기겠죠.
깊은
그럼 좀 깊게 잡아볼까요? 한 번에? 자, 이렇게. 한 번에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중선으로 한 번에 다 잡을 수도 있겠죠.
그럼 깊은이 나오겠죠?
아주 깊은 concave가 나오겠죠. 내가 사이드 베이스를 여러 번 나누면, 여러 번 나눠서 사이드 베이스 자르면
완만. 수평.
완만한 얇은 concave가 생기겠죠.
얇은.
여기서 사이드 베이스 하나 자르고 사이드 베이스 자르고 여기서 갑자기 제가 오프 베이스를 잘랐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니, 사이드 베이스 잘랐어요.
깊은.
깊은 concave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concave가 깊으면 깊을수록 이 넓이 빠지는 느낌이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위 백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럼 숱이 많을수록 깊은.
네. 사이드 베이스일수록 어때요? 사이드 베이스가 얇으면 얇을수록요, concave 느낌이 약하면서 뭐예요? 아주 무거워요, 백이. 그래서 그거는 이제 머리숱이 뒤통수가 백의 볼륨감이 많이 살리고 싶으면요, 깊은 concave를 하실수록 예뻐요. 머리숱이 별로 없어요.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한테는요, 얇은 concave가 예뻐요.
얇은.
그렇게 우리가 따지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깊은 concave를 하고 싶어. 그러면 한 번에 잡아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할 수 있죠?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빨리 끝내고 싶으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도 예뻐요. 어떤 걸 하더라도 지금 이 커트는요, 다 예뻐요.
이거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지금 우리 공부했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디자이너 선생님이 저 머리 커트하는데 레이어 자르는데 어떻게 자르면 돼요? 수박 썰기해. 어떻게 해요? 수박 썰기해. 어떻게 해요? 수박 썰기해. 끝. 그게 끝이야. 여기 parting을 몇 번 나누고 어떻게 나누고 이게 side base인지 on base인지 이것 자체도 없어. 수박 썰기해. 끝. concave인지 convex인지 이것도 없어. 끝. 그쵸? 근데 더 웃긴 건 교육기관에서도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on base를 해서 딱 잘랐더니, 자, 보세요. 지금 2차 가이드라인 보이시나요? 보여요? 여기 보여요, 여기?
네.
층 이렇게 치는 거 보여요?
네.
보이죠? 보이죠? 똑같이 정중선에서 사이드 베이스. 아, 이제 찾는 방법 이거 알아요, 이거? 이거 알아요? 잘 찾을 수 있어요? 잘 찾을 수 있어요? 이거 잘 찾을 수 있어요? 못 찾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또 못 찾아?
아니,
어떡할 거야? 아유 진짜. 어? 아니 찾아야지 이거. 빗질에서 왼손은 무조건 세상이 바뀌어도 고정. <laughs> 때려주기도 하지 말래. 세상이 바뀌어도 고정. 세상이 바뀌어도 고정하세요. 아셨죠? 얘는 무조건 빗질하면 무조건 100% 무조건 고정. 자, 여기서도 내가 똑같이 다르게 하면 어떻게 돼요? parting을. 사이드 베이스를 다르게 하면 어떻게 돼요? 비대칭이지. 비대칭으로 가요. 그래서 옆에 사이드하고 똑같이 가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내가 90도에서 똑같이 갔으면 이건 side base. Off base는 뭐예요? 더 가면 off base죠. 그쵸? Parting이 양의 넓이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베이스에서 넘어가면 off base. 그게 아니면 뭐예요? 사이드 베이스.
그럼 이거 생각난다. 이거 뭐예요? 우리 집중 전환 레이어링이라고 저번에 제가 얘기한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응?
앞에도
그렇죠. concave가 깊을수록 커트가 예뻐요. 얘는 concave가 깊을수록 커트가 되게 예쁩니다. 보이세요? 이렇게 이런 concave가 생겨요. 이런 concave가 생기고요. 이따가 말려서 딱 드라이 해보면 아주 예쁜 concave의 느낌이 나와요. 자, 사이드. 사이드 어떻게 할까요? 사이드 똑같이 가야죠. 그쵸? 사이드도 똑같이 선정을 해서 뭐 임의적으로 알아서 선정하십시오. 얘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럼 굉장히 심한 이제 리버즈가 발생이 되겠죠? 그쵸? 가다가 없는 부분은 남겨라. 얘도 똑같이 정중선을 남겨놔서 사이드 가다가 없으면 말아야겠죠? 없으면 말아야겠죠? 자, 여기도 똑같이.
One point. 완전히 one point죠. 계속.
아니에요. 옆에는 다중이에요.
사이드 다중이에요.
뒤는 top은, 백은 다중 one point고요. 옆에는 지금 사이드는 다중이에요.
사이드.
다중이에요. 다중.
네.
어? 다중이에요. 이렇게 가서 나눠서 한 거예요.
긴
그때 단지 저는 양을 많이 잡았을 뿐이에요. 근데 제가 양을 많이 잡는 이유는요, 커트선이 사실은 훨씬 더 정확해요. 여러 번 나눠서 하는 것보다는요, 커트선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와요. 그래서 커트선을 확실히 여러 번 나눠서 하고요. 조금씩 조금씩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완만한 concave가 되고요. 나는 좀 지금 굉장히 깊은 concave를 연출해주고 싶어서 지금 많이씩 잡아요. 지금 양을. 여러분들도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뭐 우리는 그런 거 규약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그런 규약 없어요. 아니 뭐 어떻게든지 concave만 만들어 놓으세요. 그 대신에 원리만 확실하게 하시고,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빗질과 포지션. 빗질과 포지션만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똑같이, 아이고, side base. Side base 이쪽으로 가야지. 항상 세 박자를 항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세 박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concave가, 이런 concave가 생기겠죠? 그렇죠? Come out을 하면서 안으로 지금 배불뚝이를 만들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concave가 살짝 형성이 됐어요.
저 뒷머리 숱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그렇죠? 뒷머리 숱이 많은 상태는 되게 지금 가벼워졌죠. 여기 곡선이 지금 짧아지고 양쪽 사이드가 길어지면서 가운데 있는 부분이 아주 가벼운 커트선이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앞머리를 우리가 또 잘라야겠죠. 자, 뒷머리까지는 다 끝났어요. 뒷머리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앞머리 자를 때 앞머리 기준선은 내가 어떻게 잡을지 내가 선정을 또 하시면 돼요. 앞머리 기준선 잡을 때 앞에를 삼각 섹션 나눠서 길이 내가 어디까지 자를지 선정하시고요. 똑같이 빗질해서 길이 선정에 맞춰서 라운드로 비평행으로 해서 커트 진행하셔서 레이어를 잘랐어요. 거의 지금 앞으로 똑바로의 개념으로 진행했는데 비평행이에요. 비평행으로 진행하시고 똑같이 여기서도 하다 보니까 여기는 저번에 짧게 잘랐나 보네. 짧게 연결할 게 없어요. 응? 연결할 게 없네. 연결할 게 없어요. 자, 지금은 블런트로 했어요. 블런트로 했지만 다른 방법도 있죠.
슬라이스.
뭐예요? 이 상태에서 블런트가 아닌 Slicing으로 할 수도 있다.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slicing으로 할 수 있다. 지금 이 작업은 무슨 작업이에요? 상하의 작업이죠? 그쵸? Slicing이나 블런트로 커트를 했을 때나 층은, 상하의 좌우의 층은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내가 각도가 똑같으면 똑같아요. 내가 각도가 똑같으면.
소리 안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끝낼 것이냐, 아니면 끝낼 것이냐, 조금 더 할 것이냐 판단하는 건 뭐예요? 이제 좌우의 층을 더 낼 것이냐 말 것이냐, 좌우에 있는 층을 더 낼 것이냐 말 것이냐. 좌우에 있는 층을 더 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밀어서.
지금 내려서 커트를 진행했으니까 좌우에 있는 층은요, 이제 지금 이 작업을 잡아요. 좌우에 있는 층을 잡을 때는 좌우에 있는 층, 자, 상하의 층은 잡아놨고 좌우에 있는 층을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커트를 진행하면서 여기서 이제 층을 내겠죠. 이것도 후대각이 아니에요. 후대각 맞아요. 후대각 맞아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층을 많이 내고 싶다. 많이 내고 싶다 그러면 뭐예요? 정중선의 기준점을 해서 뭐예요? 계속 들어서 코너 정리. 잘릴 게 많이 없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내가 이렇게 들어서 코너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내가 들어서 잘릴 게 많이 없다라는 얘기는 내가 지금 현재 층이 굉장히 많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릴 게 많이 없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들었을 때 층이 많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이 탈 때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타시면 돼요. 약간 피봇입니다. One point예요. One point 개념으로 타시는 거예요. 사이드 베이스예요. Top을 기준점으로 해서 커트가 정말 변화무쌍해요. 지금 제가 가르치는 거 다 다르죠, 지금까지.
네.
요것도 안 배웠죠?
네.
그쵸? 정말 다양한 종류들이 너무 많아요. 그 대신에 답은 하나예요. 이 상태에서 떨어지는 층이 어떻게 닿을 것인지 그 개념만 아시면 되고요. 무조건 타일에서 내가 비슷하게 나올 수 있는데 층이 어떻게 되는지 내 머릿속에 다 기억하고 있으셔야 돼요. 내가 어느 방향으로 빗질해서 어떻게 커트를 할 것인지, 다중 포인트로 커트를 했을 때는 어떻게 층을 낼 것인지, one point로 진행했을 때는 어떤 층을 낼 것인지 내 머릿속에 기억이 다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그런 거를 내가 마음대로 조절을 해서 커트를 진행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니까 층이 아주 많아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지금 이제 요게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이요, 요거에 맞춰서 커트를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제가 이제 드라이를 해서 마무리하는 거.